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제 내가 네게 하는 말을 주의해서 들어라. 너는 일어서라. 지금 나를 네게로 보내셔서 이렇게 왔다. 그가 내게 이 말을 할 때에 나는 일어섰으나 여전히 떨렸다. 그가 내게 말하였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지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내가 간구하는 말을 들으셨다. 내가 간구하는 말에 응답하려고 내가 왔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큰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보호자가 되면서 생각한 게 있었어요. 이제 현이가 원하는 것은 다 해줘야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원하는 건 다 해줘야. 근데 실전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네. <laughs> 네. 현이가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초콜릿의 맛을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호자 교육 때 이제 3주 계속 나오는데 거기 초콜릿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제가 또 정신이 없으니까 현이 밥을 먹어라, 뭐 밥을 챙겨줘야지 보다 그러니까 일단 제 밥을 먼저 챙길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런데 현이가 이제 배가 고프니까 자기 나름대로 이제 초콜릿으로 배를 채우려고 했는지 이 초콜릿 조율을 이제 막 해요. 근데 이제 한 9개월부터 초콜릿을 먹었나? 왜냐면 이제 전 제가 봐주기도 하지만 이모들이나 뭐 다른 이렇게 분들이 봐줄 때는 사실 뭘 먹든 저 상관없거든요. 뭐 감사할 따름이죠. 그래가지고 막 아무튼 초콜릿 먹었는데 초콜릿 조율을 많이 해요. 그리고 때로는 이제 이모들 많이 보니까 집에서 갑자기 이모 어디 갔디? 막 이래요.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근데 뭐 당장 이모를 이렇게 부를 수도 없고 이렇게 초콜릿을 당장 이렇게 줄 수도 있지만 못 줄 때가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하죠. 아, 얘가 원하는 거를 내가 다 해줄 순 없구나. 그래서 이제 울죠. 이제 제가 안 해주니까.
오늘 이제 다니엘이 나오는데 이 다니엘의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오늘 다니엘 마지막 시간인데요. 다니엘에게도 그 3주의 시간, 이 21일의 시간들이 있었죠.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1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제3년에 일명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다니엘이 계시로 말씀을 받았다. 그 말씀은 참된 것이었는데 환상을 보는 가운데 심한 고생 끝에 겨우 그 뜻을 깨달았다. 그때 나 다니엘은 세 이레 동안 고행하였다. 세 이레 내내 좋은 음식을 삼가고 고기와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았으며 몸에 기름을 전혀 바르지 않았다. 저희 엄마도 가끔 엄마한테 전화하면 엄마 뭐 해야 돼? 엄마 다니엘 기도해 하면 이제 그 21일 동안 금식하는 그 기도를 이야기하곤 하시는데요. 큰 사랑을 받은 다니엘임에도 불구하고 그 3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요? 저도 이제 현이가 뭔가를 달라고 할 때 이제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현아 이리 와봐 해요. 그럼 이제 현이의 마음에는 이제 오 이리 와봐라고 하니까 뭔가 주겠지 싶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미소를 띠면서 걸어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겠지 싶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뭐뭐 안 돼 <laughs> 라고 하니까 으아 이러면서 와 어느 때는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흑흑 울기도 하지만 이렇게 발을 막 구르면서 저렇게까지 <laughs> 운다고 싶을 정도로 악을 쓰면서 막 우는 거예요. 이제 그럴 때도 있는데요. 다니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우리로 볼까요? 우리를 보면 하나님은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이 응답이 언제쯤 올까? 왜냐하면 심한 고생이 있었다라고, 고행이 있었다라고 나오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었을까? 현이를 위해서 저는 이제 당장 이 초콜릿은, 왜냐면 자기 전에는 초콜릿을 못 주죠. 이를 닦고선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초콜릿 줘요라고 했을 때 못 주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현이가 그 좋아하는 다음 날에 줄 간식을 이제 쿠팡으로 이제 사놔요. 이제 귤을 요즘 좋아해가지고 귤을 사놓는데 귤이 비싸더라고요. 요즘 귤이 잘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귤을 사놓고 이제 제 나름의 이제 또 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사놓으려고 하는데, 이 다니엘에게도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었을까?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그가 내게 말하였다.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 일을 깨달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 지기로 결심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내가 간구하는 말을 들으셨다. 내가 간구하는 말에 응답하려고 내가 왔다. 아멘.
그 첫날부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그 순간부터, 그 첫날부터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그 환상을 통해서 때로 다니엘이 쓰러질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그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다니엘에게 함께 하셨습니다. 이 구절마다 좀 볼 텐데요. 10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그런데 갑자기 한 손이 나를 어루만지면서 떨리는 손과 무릎을 일으켰다. 아멘. 때로는 그 나를 어루만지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이 있었고 떨리는 무릎이 있었는데 그 나의 몸을 어루만졌던 손길이 있었고요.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처럼 생긴 이가 나의 입술을 어루만졌다. 내가 입을 열어서 내 앞에 서 있는 이에게 말하였다. 쭉쭉. 나의 입술을 어루만졌던 나의 손길. 나의 입이 떨리는 이 순간 가운데 나를 어루만져주는 손길. 18절도 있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처럼 생긴 이가 다시 나를 어루만지면서 나를 강하게 하였다. 아멘. 끊임없이 다니엘이 쓰러질 때, 다니엘이 힘들 때, 다니엘이 두려워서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사자를 통해 하나님은 다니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잊을 때가 있습니다. 불과 제가 지난주 이제 금요일 설교를 이제 저는 항상 이제 금요일 설교 폴더를 열어서 이제 그걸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이제 설교를 이제 쭉 쓰면 그 지난주 금요일 설교가 나오거든요. 그때 제가 썼더라고요. 예수님이 오시는 줄 알았어요. 막 이러면서 썼는데요. 왜냐하면 많은 행사들 속에서 많은 도움들이 있었는데 마치 예수님과 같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불과 일주일 전에 그 예수님이 오시는 줄 알았어요 라고 말했던 저의 삶 속에 이제 이번 주가 이제 학교 홍보를 계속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보니까 제가 한 10개를 이제 올렸더라고요. 이제 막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 짧게 짧게 올려서 관심을 사는 <laughs> 이제 그런 막 이제 릴스들도 올리고 유튜브에도 이제 올리고 이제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이제 지치기 시작하는 거죠. 와, 이건 큰일 났다. 이제 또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막 하면서 싶었는데 이제 MVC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이성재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MVC를 이제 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성도님도 계시고 그 사진을 보면서 이제 나의 느낌을 붙여주고 이제 나의 느낌을 얘기하고 상대방이 드는 생각, 느낌을 이제 서로 붙여주는 그 시간을 이제 화요일 날 이제 했어요. 저는 약간 이런 비슷한 사진을 골랐는데요. 찜찜한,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제 MVC 교육을 듣긴 하지만 내 마음 한켠엔 아, 편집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찜찜함, 걱정되기도 하고 잘 만들어줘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니까 걱정도 되고, 그러면서 자신감 있는 이 있더라고요. 하나씩 완성이 될 때마다 그래, 시간을 단축했어 하면서 이제 자신감 있는 막 이렇게 제가 붙였어요. 그런데 저희 이제 편백사부 사장님이죠. 그 신세령 청년이 이제 같이 이제 들었는데 짝꿍을 한번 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저의 이야기를 듣더니 전 똑같이 저에게 이런, 아, 저도 찜찜하네요 막 이렇게 해주실 줄 알았는데 희망에 차요라고 저한테 이 그림을 보면서 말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억나는 말 중에 시킬만 하니까 <laughs> 시키겠죠였나? 그러니까 능력이 되시니까 뭐 이제 하는 거겠죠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런가요? 하면서 희망에 차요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서 뭔가 약간 반짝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도 생각이, 느낌이 있구나 했는데, 이제 이성재 목사님께서 이제 하면서, 이제 저랑 짝꿍을 하면서 되게 든든해 라고 하시면서 거기에 끝났으면은, 아, 그냥 됐을 텐데, 나만 밤새는 줄 알았더니 같이 밤새는 사람이 있어서 든든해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이제 얘기를 하면서 잊고 있던 마음을 발견했어요. 다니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지. 아, 두렵고 떨릴 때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함께하고 계셨지. 라고 생각하면서 나에게도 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지. 나에게 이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그 힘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었지. 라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을 때, 두렵고 떨릴 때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첫날부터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내가 이 땅에 오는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믿으십니까? 현이의 수긍도 있었습니다. 초콜릿 줘요 라고 말할 때, 이모 어디 갔지 라고 말할 때, 현이야, 이래서 지금 그래, 내일 우리 다음 날에는 귤 먹자, 다른 걸 먹자, 언제 다음 다음 날 이모를 만날 거야 라고 말할 때, 현이가 네 이제 알아들으면서 네 하고 하는 순간도 생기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다니엘, 끊임없이 두려울 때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지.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 그 마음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사람처럼 생긴 이가 다시 나를 어루만지면서 나를 강하게 하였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두려울 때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혼자인 것 같을 때. 그런데 하나님 생각해 보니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통해 함께하는 나의 주변의 사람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느낍니다. 하나님, 나를 어루만지시는 그 손길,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 선한 목자 되신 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그 두렵고 떨리는 그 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안, 위로를 주시는 그 손길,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속에 함께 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 속에 때로는 기다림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때 비로소 믿음을 기억하며 그 믿음으로 한 걸음 걸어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각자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응답으로 우리가 다시금 그 은혜를 고백하고 그 사랑을 깨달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